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만, 오늘 할 게임은 바로 배 만들기. 자, 오늘 제가 스포츠카
근데 오늘 형아가 없는데, 형아가 없는데 형아 반팀에 있네요.
제가 오늘 스포츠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놈 초대했고, 뭐야, 아까 날아도 저 비둘기는.
응. 비둘기? 무슨 비둘기?
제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제가 아직 자동차를 만드는 게 좀.
아이고.
만들지 마!
아이고.
넌 만들지 마, 넌. 나 네가 만든 거 다 지워라.
아, 왜?
왜냐면은
어.
그러면 형아 저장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지워.
아, 싫어.
지워! 빨리 지워!
잠깐만요.
지워, 지워, 지워!
아, 싫어.
지워.
아, 싫어.
싫어?
어. 아, 내가 형아 도와줬단 말이야.
제발. 도와줘도 안 돼.
왜 안 돼?
응?
야, 이거 네가 다 정해.
네가 이거 네가 정리해, 이건. 됐어?
응. 뭐야, 나 이거.
그럼 저거는 먹어라. 야!
왜?
지워.
왜?
내가 설치해야 돼. 비켜.
여기 가운데?
응.
아, 왜?
그럼 너 저거는 먹어.
뭐?
저 제트기 없어졌네?
비둘기? 어, 어디 갔어?
몰라. 앞에 있다가 없어졌어. 비켜봐, 너야. 이제 만들어야 돼.
나 블랙, 나 블랙 있어.
형아 부족하면서 알겠어?
응.
부족할 때까지는 절대로 만들면 안 돼.
응.
자, 그러면 제, 내가 만들고 있는데 비켜봐.
야, 왜 이렇게 안 만들고 있는 거야?
나 방금 또 누가 날아갔어.
왜?
동그라미가. 노아야.
응.
형, 근데 이거 네 개 있어, 형아, 이거.
응. 형아, 이거 이, 이렇게 하는 게 아니야. 아이고. 응?
노아 형아, 이거 네 개 있다?
뭐가?
이거 초록색, 아니 초록색 블럭.
바퀴? 아니, 그거?
응, 형아 네 개 있어. 봐봐. 하나, 둘, 셋, 넷.
나 한 개야.
형아 네 개인데.
나 한 개.
형아 네 개.
한 개?
좋겠지.
응.
형, 요 하얀, 응?
아, 나 부족해. 나 부족해.
그래?
근데 그거 부족하진 않아. 어, 그거 내가 해도 돼?
아니, 형은 부족하지 않는데?
아,
빨리 부족했으면 좋겠어?
음,
빨리 부족하면 형아가 네가 할 수 있으니까.
음.
나 언제 가해?
응?
나 언제 도와줘야 돼?
그럼 너는 돈이나 모아.
어. 어?
돈 모아.
돈?
응.
돈 없는데, 나?
너?
어.
형아도 아까 그거 돈 모아서 만든 거야.
그래?
응.
응.
너도 돈, 너도 돈 있었으면 좋겠어?
응.
그럼 너도 만들 수 있어.
난 돈 있는데? 나 에메랄드 있어, 에메랄드.
어. 그거는 돈이 아니야.
이거 있단 말이야, 이거 돈.
그래, 노아야.
응.
근데 말이야.
응.
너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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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만드는 사람이 되고 싶어?
어. 어.
형아처럼?
응.
그럼 형아 도와줄 수 있으니까.
응.
사실은 형아가 아직은 완성이 아니야!
응.
형아 몰래 타버렸구만. 이렇게 설치해주고 형아 바퀴 갖고 있어도 좋겠지.
응. 응.
형아가 근데 이 바퀴 아직 익숙하지가 않아.
왜?
응?
왜?
익숙하지 않으니까.
바퀴 부셨어.
기다려봐.
응? 뭐고?
기다려보라고. 여기다가 하나 메꾸고 하나 메꿔.
응. 뭐 맵고? 나 바퀴도 살 수 없어.
응?
바퀴도 살 수 없어.
너가 근데 바퀴가 없어?
응.
바퀴가 있었으면 좋겠어?
나는 바퀴가 오백 원이야. 텔레포트도.
텔레포트 너무 비싸?
응.
형아 또 알아.
이, 아니, 좀 싸. 이건 또 조금 싸. 에? 가, 가요?
나 아직 누르지마, 노아야.
아니, 가요? 가요? 가요?
누르지마, 누르지마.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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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야, 나 누르고 싶어?
응.
아직 완성 안 됐는데.
응.
응.
응. 빨리 완성됐으면 좋겠어.
그래.
배가?
응?
배가 빨리 완성이 됐으면 좋겠어?
응. 걔가 너무, 너무 스포츠카 빨리 보고 싶어.
빨리 스포츠카 빨리 보고 싶어?
응.
형아 또 그래. 정말 스포츠카는 어떻게 생겼을까?
몰라. 야, 나 똥구멍 보여.
어디?
여기. 내 똥구멍. 이 구멍이 나갈 수 있잖아. 이 뭐야 이거. 내 구멍을 아이고. 여기 있다. 구멍을. 안 돼.
네 구멍 없어졌어.
형 당장 지워.
싫어.
내가 여기 붙일 거야. 안, 안 그러면 그럼, 그럼 형아, 형아 할 수 없게 만든다.
Oh no. 아, 알았어.
빨리 지워.
No.
야, 빨리.
아빠 키야 이게.
야, 빨리 만들어.
만들고 있잖아. 너 비켜봐.
왜?
너 기다려봐.
또 나 약 올리는 거 아니지?
아닌데? <laughs> 너 좀 비켜봐. 이노아?
왜?
그걸로 안 메꿀 건데 지워. 형 그걸로 안 메꿀 거야.
왜? 어디?
됐다. 너 바퀴 없지?
어?
너 바퀴 없지?
어.
형 바퀴 있다. 형아 바퀴 할 거다. 헤헤. 어, 잘못 설치.
<laughs>
너 바퀴 없지?
어.
형아 이따 비켜봐. 너 지워. 너 비켜봐. 아, 야 이게 뭐야?
나 영웅이 되고 싶다고 이 만드는 용.
만드는 영웅 되려면 형을 괴롭히면 안 돼? 이 베이비야.
<laughs> 이 형아 베이비야?
너야.
응.
기다려봐. 비켜.
어.
의자 지웠어. 그럼 너 비켜라. 비키면 만들겠다.
내가 만들어야지.
너 비켜봐.
왜?
뒤에다 의자 만들어줄게. 네 의자. 너 비켜봐.
내가 만들 거야.
비켜봐, 노아야.
왜?
그럼 노아야. 이렇게 해서 스포츠가 완성이 됐어. 그러니까 이제 요거를 조금만 보기도 지워.
하이.
이렇게 하고.
됐다. 이렇게 다시 만들면 짜잔 짜잔 짜잔. 너!
<laughs>
형 위에서 머리 지워!
아, 알겠다. 귀여워. 귀여워.
그럼 너 그래?
응.
너 대박이지?
어. 나 위에 이제 있는 거 봐.
너 대박이지, 형아 스포츠카.
응.
이거 형아 만든 거야.
나도 알아.
아! <laughs> 아, 넘어진 줄 알았네.
<laughs> 나 죽을 뻔했어.
그래?
어. 나 물에 다, 나 물에 닿으면 따가웠거든.
따가워. 엄청 뜨거운 물. 노아야.
어.
근데 이거 앞부분 망가지면은 금방 망가져.
음. 왜?
몰라.
바퀴 할 거야? 방마?
엄마, 가자! 형. 아. 엄마, 가자! 아! 너무 묻어졌다. 왜 앞에 왜?
방마 붙여줬어.
응. 아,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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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음. 잘 가는 거 맞아?
음, 바퀴 또 부서지는 거 아니야?
다음 페이지로 가는 건데.
아! 안 돼!
음. 왜?
앞바퀴 다 없어졌어.
아야. 아야!
<laughs> 그러니까 거기 설치하면 안 돼!
어?
그러니까 형아 위에다 설치하지 말라 그랬지. 거기 위에다 설치했으니까 죽었잖아.
다시 만들어줘.
응?
다시 만들어줘.
알았어. 근데 노아 형은 조종을 못하겠어.
아, 빨리 와.
못하겠어. 조절을 못해. 아! 그냥 가만히 있자. 나야! 배가 돼버렸어. 자동차가. <laughs> 자동차가 배가 돼버렸어. 야, 따빠치가요. 나야, 우리 그거 만들어볼까?
뭐?
범생이! 만들어볼까?
범생이?
만들어볼까?
저 만들어보자.
두근두근두근. 두근두근두근.
아, 근데 범생이는 색깔 있어야 되는데, 검은 색깔.
범똥이! <laughs> 범똥이, 범똥이. 어?
나 혼자 간다.
트레인. 노아야. <laughs> 죽었어?
<laughs>
내가 스포츠카 만들어줄까?
어?
기본. 스포츠카 만들어주겠다. 이 스포츠카 완성.
야, 근데 나 조종할 수 없어.
알아. 끄끄 경경경경경경경경경경경.
조심 깨끗하게.
싫어요. 안 돼요. 시, 안 돼요. 싫어요. 안 돼요. 나왔대요.
가자! 어? 나 조종할 수 있네?
어?
내가 조종할 수 있는데?
그래, 이거 조정하고 달아. 알겠어? 대신 형한테 조정 안 좋아질 거야. 너야, 형아, 니 뭐, 형아 머리에, 니, 형, 형아 머리에는 방어막 있어. 모자, 바로 의자 방어막. 어머, 형아, 나 스포츠카 망가졌어.
안 돼! 안 돼! 야, 야, 야!
엄마, 아까 내가 바퀴 얻은 돈이, 응?
어, 다시 만들어줘. 다시 만들어줘.
알았어. 스포츠카 완성됐다.
어, 뭐지?
비디오 찍고 있어?
아,
어? 찍고 있어. 잘 가고 있다. 응. 엄마랑 얘기하느라 너무나 힘들었다. 으, 아.
아니야.
안돼, 대머리!
가자.
어떡하지? 어, 키가 너무 작아졌어. 너 이거 봐봐.
와이!
너 이거 봐봐. 아, 키가 너무 작아졌어.
그러네.
키가 작아졌어. 와! 머리 빠지는 거 아니야? 와, 내 스포츠카!
내 스포츠카!
네 스포츠가 아니라 형아 스포츠카!
<laughs>
어, 너무 많이 부서지고 있다.
으아, 넘어졌다.
너무 많이 부서지고 있는데요? 음악인데요? 이 게임은 욕인데요? 어, 이걸 어떻게 살아남아? 살려주세요. 어. 점핑. 저 점프 안 했는데, 점프 안 했는데. 아, 점프 안 했어요. 저 점프 안 했단 말이에요. 깨꼬닥. 너무 깨꼬닥했어.
나 혼자 가고 있어.
노아야.
아, 나 내렸다.
토포치카, 토포치카, 토포치카.
나 내렸어.
잠깐만, 토포치카가 그냥 위에도 달아줘야겠어. 이렇게.
아, 정말 다시 돌아가야 돼.
후.
다시 돌아가야 돼. 다시 돌아가야 돼. 어. 형 안녕.
응?
내가 음.
노아야, 여기 의자에 앉아.
맛있겠다. 형 맛있겠다.
응, 왜 맛있겠어?
그래.
노아야 간다. 잠깐만. 야! 너!